Hi 네, 오늘은 인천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꾸준한 점유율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국내에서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이죠. 주행력도 좋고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520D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BMW 5 시리즈 520D M 스포츠 플러스 모델입니다. 4,390만 원에 올라온 이 차량, 2018년 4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경유 사용하고 주행거리 3만이 채 안 된다고 하네요. 타이어는 완전 아직 짱짱한 느낌이 강하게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BMW 아이덴티티의 엔젤 아이 이렇게 헤드램프 확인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용도 변경 특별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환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곳곳에서 M 스포츠의 느낌을 느껴지는 이 차량이에요. 내부도 볼까요? 가장 인기가 많은 고급스러운 모카 컬러의 실내 인테리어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. 바닥도 깨끗하고 시트 상태도 양호하죠. 전동으로 조절 당연히 가능하시고요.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들어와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. 곳곳에 보이는 M 마크가 보이고 있어요. 이렇게 보고 2열 볼게요. 2열에도 역시 고급스러운 모카 시트 컬러 확인이 되고 있고요. 이렇게 앉아보면은 아무래도 7 시리즈에 비해서는 조금 뒷자리가 좀 짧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, 그래도 다리를 지금 꼬지 않았지만 이렇게 좀 기대서 누워서 탑승하시기에도 부담이 없는 것 같고요. 다리도 한번 꼬아볼까요? 이렇게 다리 꼬아서도 나쁘지 않은데 그냥 굳이 다리를 꼬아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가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세 분이 탑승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쪽 구동축 지나가기 때문에 세 분 탑승하셨을 경우에는 장거리는 좀 힘드실 것 같아요. 가운데 에어 벤트 이용하실 수 있고 시트 열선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 수납 공간 포켓 2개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옆쪽에도 보시면은 필러 옆에 송풍구가 하나 더 있어요. 네, 이렇게 보실 수 있고 armrest 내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컵 홀더 2개 이용하실 수 있고, 여기는 수납 공간이 따로 없나? 여긴 없구나.
네, 없는 것 같습니다.
여기는 여기 이렇게 스키스루는 따로 없지만 이게 이렇게 또 내려가요. 폴딩이 되기 때문에 4대 2대 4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. 요렇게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트렁크까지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 확인이 되고 있고요.
보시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확인하시고 맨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리어 서커튼 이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하면서 트렁크 가보겠습니다. 으차! 네, 굉장히 또 깊게 들어가고 있죠. 안쪽에 보시면은 7 시리즈보다도 넓어서 골프백 같은 크더란 짐도 여유 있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적재 공간에 불편함을 느끼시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쪽에도 양쪽에도 수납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. 뭐 자꾸 연장이 <laughs> 나오지 오늘 보는 차마다. 여기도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 저 안쪽에도 이렇게 좀 작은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겠네요. 굉장히 깨끗해요. 거의 뭐 수납을 안 하셨던 것 같이 뭐 이렇게 묻어나오는 것도 없고, 이렇게 보통 막 약간 뭐라도 놨으면은 흙 가루라도 조금이라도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트렁크 공간이었습니다. 운전석 가보실까요? 네, 운전석 와봤는데 여기서 버튼 까임도 거의 안 보이네요. 그리고 메모리 시트 2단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. 전동으로 시트 조절하실 수 있고 주행거리 확인해 보겠습니다. 주행거리가 29,983km로 3만이 채 되지 않는 주행거리 확인되고 있어요. 이 정도면 뭐 거의 신차급이라고 봐도 무방한 정도로. 그래서 많이 감가가 돼서 나오는 게 중고차 시장이지만 이 차량이 신차가도 굉장히 비싼데 그래도 주행거리가 이 정도인데도 굉장히 많이 감가가 된 차량인 것 같거든요. 4천만 원대에 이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. paddle shift 당연히 있고요. 그리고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어요. 엄청 은은하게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좀 올려볼게요. 굉장히 또 강하게 나오고 있죠. 또 양쪽에 이렇게 온도 듀얼로 조절하셔서 운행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그리고 열선과 통풍 양쪽 다 지원되고 있습니다. 보통 여기에 이제 약간 그 향기가 나와야 되는데 향기는 따로 없네 여기가.
내비 터치도 될 겁니다.
응. 너무 좋아. <laughs> 역시 좋은 차인가 이렇게 터치형 내비게이션 확인되고요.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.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키 2개 있고요. 이번엔 진짜 성공한다. 피디님! 진짜 성공해서 딱 들어요. 이거 딱이야. 이번엔 진짜 들어서 바로 놓자마자 무선 충전 가능하시고요. 컵홀더 2개, 소켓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스포츠 모드, 컴포트 모드, 에코 모드 변경하실 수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 버튼, 여기도 수납 공간 볼게요. 소켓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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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이용하실 수 있고 USB 하나 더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. 위에 보시면 ECM 룸미러 있고요. 옆에 블랙박스까지 확인하면서 마지막으로 썬루프 오픈하면서 소개 마칠게요. 네, 경쟁 차종인 E클래스에 비해서 견고하고 편안한 승차감은 좀 덜해도 인테리어 등 운전하는 재미를 생각하면 더 매력적인 520D 함께 보셨는데요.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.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.